근데 돈이 준비되잖아요? 에넥스처럼 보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아까 전에 나노메딕스처럼 주가를 움직이면은 이렇게 주의를 받는데 얘네들은 주의를 받을 일이 없어요. 왜? 왜 안 받을까요? 이 중요한 차이가 뭘까요? 얘도 주가를 시장가로 끌어올린 건데 차이가 뭘까요? 아까 나노메딕스가 개인이 <coughs> 종가를 칠 퍼센트 이상 끌어올려서 다들 주의하라고 투자주의를 받았어요. 근데 에넥스는 종가가 아니라 막판에 삼십 퍼센트를 끌어올렸는데, 시장가로 끌어올렸는데 얘는 투자주의 받아요? 안 받아요. 차이가 뭘까요? 님은 이제 계좌 분리라고 하셨고, 계좌 분리 이렇게 말씀하셨고, 님께서는 장중 장후라고 써주셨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왜 나노메딕스는 칠 퍼센트 종가 끌어올렸다고 해서 투자주의를 받고, 보여드려요 다시? 나노메딕스 어제 투자주의 종가 급변 종목 나노메딕스 종가가 육, 원래 직전에 육천백삼십 원이었는데 동시호가 육천오백구십 원을 보내서 칠 점 오 퍼센트 올렸다. 삼십칠만 주가 들어왔어요. 개인이. 수상한 거야. 금감원에서 이렇게 보다가 어? 갑자기 종가가 뭔가 이상한 게 포착되네? 프로그램상으로 포착되네? 보는 겁니다. 봐요. 야, 이거 뭐야? 갑자기 종가가 이거 나노메딕스 끌어올렸어. 이거 어딘가 한번 조사해봐. 매수자를 찾습니다. 여기 끌어올린 사람을 찾아요. 그랬더니 개인이네? 주의다. 때려버립니다. 시가총액 기준. 개인 우대가 뭐예요? <laughs> 님, 개인 계좌로 님. 자, 여기까지. 징후는 특정 개인 한 사람. 개인이든 상관없어요. 개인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다 개인이에요. 아니, 기관은 기관은 사람 아니에요? 개인은 상관없어요. 음, 바로 이거죠, 이거. 그게 진짜 한 계좌에서 나온 건, 이게 이래서 다 팀을 나누는 거거든요. 얘는 지금 나노메딕스는 한 명이 그랬다는 거예요. 기관이 한 명이 그런 것도 포착이 됩니다. 뭐가 한 명이 그랬던 종가 급변을 누군가 한 하나에 의해서, 뭔가 한 계좌에 의해서 일어나면 의심을 받습니다. 주식이란 게 다 같이 모든 수급이 끌어올리면서, 수급이 A가 사서 B 물량을 사서 B가 갖고 있는 주식을 사서 샀고, 그 주식을 C가 사서 끌어올리고, 또 그걸 D가 사서 끌어올리고, E는 팔고 F는 또 끌어올려서 사고, 막 이런 식으로 다 같이 이 주식을 일제히 끌어올리면 얘가 주가가 정상적으로 움직였다고 합니다. 다 다른 주체라면. A는 저 포항 사람이고, B는 부산 사람이고, C는 서울 사람이고, D는 인천 사람이고, E는 대구 사람이고, 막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전혀 이상할 게 없어요. 왜? 그게 주식이니까. 그쵸? 주식이잖아요. 그게 매수자와 매도자가 만나가지고 거래를 만드는 거잖아요. 장외시장은 장외에서 직접 만나기도 하는 거고, 장내는 중간에 거래소가 개입해가지고 서로 매수자와 매수자, 매도자를 자동으로 매칭시켜주는 거고, 그쵸? 원리가 그렇잖아요. 중요한 건 누군가에 의해서 조작을 했냐 안 했냐입니다. 그러면 나노메딕스는 어쨌든 한 계좌에서 나왔다고 했기 때문에 이게 투자주의를 받은 거예요. 여기 보면은 개인이 종가 최대 관여, 계좌 관여를 구십팔 점 칠 퍼센트래요.
당연히 의심을 받는 겁니다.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에넥스가 오늘 상으로 끌어올리면서 당연히 엄청나게 그냥 그냥 끌어올렸죠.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주가 조작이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전혀 한 계좌가 개입이 혼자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서로 사고 파는 작업을 했더라고 하더라도 계좌를 이십 개를 분리를 시켜가지고 수십 개 분리시켜가지고 서로 간의 작업을 해서 자전을 돌렸다, 자전거래를 돌렸다 하더라도 다른 계좌가 돼버려요. 아이피 다르고 다른 계좌가 돼버리는 거예요. 계좌 나누고 아이피 나누는 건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래를 한다는 말, 통정거래를 한다는 말이 생깁니다. 세력들은 자전거래를 하지 않으면 거래를 발생시키기가 너무 어려워요. 허수 거래를, 이 거래량 찍기가 너무 어려워요. 여기 이 거래량 찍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만큼 개인들이 따라와줘야 되고 붙어줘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는 개인들이 관심을 갖게 만들어야 돼요. 관심을 갖는 조건이 뭐예요? 거래량이에요. 야, 이거 거래 왜 이렇게 많아? 엄청 속도가 빨라. 파닥파닥파닥 빨리 올라가. 관심을 갖죠. 그 관심을 만들려면 처음에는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자전거래를 돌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인천팀에서 매수한 거 부산팀에서 매도 물량이 나온 거고 그걸 다시 인천에서 받아가고 다시 서울에서 받아가고 한 팀에서 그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주포가 그렇게 작업을 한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그게 보통 아무 내용 없이 올라갈 때 많이 나와요. 자전을 많이 돌립니다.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따라 붙어요. 어, 이거 뭐야 가네. 따라 붙어요. 그때까지는 거래를 스스로 발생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중간에 뭐 이렇게 개인들이 끼겠죠. 근데 주력 물량은 그렇게 자기들이 만드는 경우, 호가를 막 오만 주, 십만 주씩 훅훅 잡았다가 먹고 다시 현금 만들었다 그걸 다시 다시 되사가고 되팔고 되사가고 되팔고 되사가고 실질적으로 자기들끼리 돌고 돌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자, 가진 물량이 백만 주로 정해져 있고 십만 주로 정해져 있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자기들끼리 돌아 올라가고 있어요. 수수료 세금 생각 안 해. 그런데 본인들이 오백만 주 채워놨어. 그럼 오백만 주에 되는 건 뭐 어떻게 돼요? 추가로 십만 주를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거래를 끌어올려. 이 개념이 이해가 되셔야 돼요. 나중에 작전주 공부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이 개념이 이해되셔야 돼요. 보세요. 자, 엔엑스라는 세력 십만 주씩 오십 계좌에 해놨어요. 오십구 자에 해놨어. 딱. 그러고 나서 오십만 주를 살 돈을 가지고 서로 나눠가지고 오늘 작업을 한 거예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너희들 넘겼다가 저쪽에 샀다 이렇게 해서 끌어올렸어요. 결국엔 이 오십만 주는 그냥 다시 현금이 돼버렸어. 팔고 마지막에 종가에 팔아서 다시 오십만 주만큼 현금을 또 마련됐어요. 이건 다음에 또 한번 끌어올릴 때 써야지. 이렇게 되면 뭐가 돼요? 따라붙은 사람들한테 물량을 어느 정도 넘겨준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결과론적으로 뭐가 되죠? 따라붙은 사람들한테 물량을 어느 정도 준 거예요. 뭐가 되나요? 이건 거의 그대로죠. 현금. 다시 팔아서 누군가한테 넘기면 되잖아요. 이거 다시 현금으로 데려서 다시 매수자금이 돼요. 매수자금. 다음번에, 다음번에 또 자전을 돌릴 수 있는 매수자금이 되죠. 그런데 달라진 게 뭐가 있어요? 어제와 오늘의 차이점이 뭐가 생겨요? 세력들은 뭔 차이가 생겨요? 엔엑스를 보유하신 분 계좌에 뭐가 달라졌어요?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 그대로예요. 거래도 생기고 세금은 누군가 받아왔어. 다. 국가에서 세금은 다 엄청 쌓였어요. 이 오백팔십사만 주 거래만큼 세금이 생겼어. 수수료가 생겼어. 증권사. 세금하고 수수료가 자동으로 남고 이거는 다시 원위치 시켜서 그대로 나왔어. 이게 달라졌잖아요. 이거. 오백만 주 원래 가지고 있었던 거 건드렸어요? 안 건드려요. 평가금이 삼십 퍼센트가 올라갔어. 마법 같죠 되게. 이 작업을 합니다. 하는 경우가 많아요. 뉴스 없이, 재료 없이. 물론 이걸 다 못해요. 오백팔십만 주 중에 절반이나 뭐 어느 정도는 개인이 따라붙고 어디서 추천 나고 막 따라붙은 거 같이 들어옵니다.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런 거랑 상황을 보는 거예요. 어? 이거 우리 물량 아니야. 우리 물량 아니야. 우리 물량 아니야. 다 체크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요. 이거 언제 던지지? 다시 원위치 시켜야 되잖아요. 계산을 합니다. 오늘 따라붙는 사람들, 아, 백만 주 따라붙네. 어, 여기다가 넘, 이 정도, 그러면 이 정도 넘기자. 이렇게 계산을 해서 합니다. 결과론적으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진 거예요. 내 현금 그대로고 세금은 벌렸어. 세금이 남고 내 현금 그대로고 가지고 매집한 사람도 계좌가 불어났어요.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잘. 자전거래를 할 때 어떻게 하나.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결국 마지막 팔면 되잖아요. 그 판 물량은 누가 가져갔나? 마지막에 요걸 파, 요걸 받아준 사람은 어쨌든 여기서 여기를 받아준 거잖아요. 여기서 여기까지 받아줘야 되잖아요. 그게 따라붙는 개인 투자자나 따라붙는 기관이나 따라붙는 다른 투자 주체가 있는 겁니다. 누군가는 평단이 그래서 천삼백 원이 되는 거고 천삼백오십 원이 되는 거고 천이백오십 원이 되는 겁니다. 중간에 따라붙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 마법이 발생하는 겁니다. 남는 건 세금과 수수료, 계좌에 불어난 잔고. 현금은 원위치. 이해되세요? 여기 이해되시면 이해되시면 일 한 번씩 다 눌러주시고 이제 장마감 할게요. 어우, 시간 많이 끌었네, 그쵸?